경북일보TV 뉴스브리핑입니다. 제일 회 대한민국 맨발걷기 축제가 지난 이십구일 포항 송도 솔밭 도시숲과 해안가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숲과 푸른 바다가 숨쉬는 포항이라는 주제로 전국 맨발걷기 동호인과 시민이 참여한 가운데 맨발로 숲길과 모래사장을 걸으며 에코힐링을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스는 송도 솔숲을 지나 해안변을 걷는 약 사 킬로미터로 참여자에게는 친환경 봉투를 나눠주고 해변에 떠내려온 각종 쓰레기를 수거해오면 등산 양말, 마스크팩 등 기념품으로 교환해주는 비치코밍 캠페인도 진행됐습니다. 맨발 걷기는 최신 건강 트렌드로 혈액순환 개선과 면역력 향상 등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 포항시는 도심 생활권과 가까운 도시숲과 수변 공간을 대상으로 맨발로 삼십 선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